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에이에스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인피니티 g 삼십오 세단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육 년식 칠 년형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및 안개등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까이에서 위쪽 도장면 먼저 보겠습니다. 본네트 도장면입니다. 본네트 도장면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범퍼 도장면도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펜다와 아래쪽 휠타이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에 약간의 기스는 보이나 아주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운전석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장면입니다. 운전석 도어 도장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확인하고 있고, 뒷 휀다와 아래쪽 휠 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 휀다에 약간의 얼룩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아래쪽 휠에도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현재 아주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에 후면부인 뒷범퍼와 트렁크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범퍼에 약간의 흠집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후면부 뒷범퍼 보시면 이쪽에도 약간의 흠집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트렁크 아래쪽에 흠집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을 보시면 약간 얼룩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에도 얼룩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반대쪽 후면부 아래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아래쪽에 스크래치가 확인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보조석 뒷펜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조석 뒷펜다와 주유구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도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조석 도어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도어 도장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이번엔 보조석 앞 펜다와 휠 타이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 펜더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 타이어 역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인피니티 g 삼십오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백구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둔 성능 기록지를 꼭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